지난 2월 3일 날 유네스코 한국위원회의 그 60주년을 기념해서 비전 선포식에도 초청을 받아서 공연을 했는데 그 전에는 솔직히 잘은 몰랐고요. 제 친구들도 그냥 문화재단 정도로만 이렇게만 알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많이 공부도 하고 찾아보다 보니까 교육, 과학, 문화를 통틀어서 특히나 교육 쪽에 많은 관심을 쏟고 그렇게 노력을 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놀랐고요. 또 아프리카나 아시아 사람들한테 교육적인 부분을 제공해준다는 것에 너무 뜻깊은 일이다. 뭐 글만 배울 뿐만 아니라 삶의 질도 좀 높이고 그럼으로써 좀 살아가는 그런 넓은 시야를 가졌으면 좋겠어요. 저 같은 학생들이 다 느끼겠지만 너무 좋은 환경에서 공부를 하고 또 배우고 싶은 거를 다 배울 수 있고 그런 입장이다 보니까 너무 하기 싫다는 생각이 들 때도 있고 너무 힘들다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는데 너무 하고 싶어 하는 그런 아이들은 정작 배우지 못한다는 게 너무나 안타깝고요. 그리고 제가 그런 마음을 느꼈다는 게 너무나 창피하고 특히나 학생 신분인 저로서는 또 교육을 받는 입장인데 또 누군가를 위해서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준다는 자체가 되게 남달랐던 것 같아요, 의미가. 저의 작은 능력이겠지만 그 작은 능력으로 유네스코 한국위원회의 그런 위대한 사업들을 또 알려보고 싶고요. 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많이 노력을 할 거고 또 교육을 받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혜택을 한번 누려보면 저 또한 그만한 건 없을 것 같아요. 유네스코 한국위원회 홍보대사로서 여러분들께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후원으로 아이들의 미래가 달라진단 말이요!